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입니다. 9절 10절 우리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그 말씀이 영과 생명의 비밀로 누려지며 말씀이 믿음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라는 말씀 계속 이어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진 것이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임재죠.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는 연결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고 경륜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그 가장 중요한 비밀은 뭐냐면 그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들 마음에 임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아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인격적으로 사실적으로 체험되어지는 은혜 일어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땅에 대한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사실로 누려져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저와 여러분들의 땅, 저와 여러분들의 영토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죠. 그리고 예수님의 영토는 어디냐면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들 안에 들어오셔서 사시죠. 이 모든 것들은 영적인 거고 사실적인 거고 인격적인 거고 체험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인식적인 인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식적 종교가 아니라 체험적 종교라는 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자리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마음에 아버지 마음을 체험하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 마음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과 그리스도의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성경 전체는 그걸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짧은 시간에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성경 전체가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가슴 아픈 건 뭐냐면 우리가 지식으로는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데 그 사랑에 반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 있어요. 세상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반응하지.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그 마음은 어디에 익숙해져 있냐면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혼적인 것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영적인 그 감격과 은혜들을 잃어버리고 살죠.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자녀들이 누려야 될 갈망함이 있어요. 그 자녀들이 누려야 될 그 갈망함이 뭐냐? 저 여러분들 정말 회복돼야 될 것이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을 회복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에 반응할 수 있는 아버지의 사랑을 정말 인정하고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알고 그 사랑에 반응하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두 가지 기도를 해요. 첫 번째, 나는 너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한다면서 뭐라고 기도하고 있냐면 에베소 1장 17절에서 18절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뭐냐면 지혜와 계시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 이 기도를 잘 깊이 우리가 묵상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모여진대요. 교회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뭐라고 기도하냐면 매일 이렇게 기도한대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다시 말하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정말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을 영적인 비밀로 하나님과 안다는 것은 친밀한 교제와 소통과 체험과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랑을 우리가 마음으로 아는 거예요. 사실로 알고 실제로 아는 거예요. 이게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가져야 될 갈망이고 기도 제목입니다. 그리고 18절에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그러니까 이 땅에 속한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부를 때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이었는지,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소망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우리는 상속자로 부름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상속의 비밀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알기를 소망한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온전히 일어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우리 동일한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죠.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체험되어지고 경험되어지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은혜가 온전히 일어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또 두 번째 기도하는 내용이 뭐냐면 에베소 3장 14절에서 19절에 그러므로 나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빕니다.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의 이름을 붙여주신 분입니다. 이 하늘과 땅의 각 족속의 이름을 붙여주셨다는 말은 아버지의 모든 소원은 열방을 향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열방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각 족속의 이름을 붙여주셨다래요. 모든 주권이 우리 아버지께 있지요. 근데 그분이 그리고 그렇게 기도해요. 16절 아버지께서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네요. 속사람의 강건함은 무엇으로 나타나는 거냐면 이것도 관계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겉사람은 거짓자예요. 거짓자는 세상에 반응하고 나에게 반응하죠. 속사람은 누구에게 반응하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반응하는 게 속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삶 속에서 무엇으로 반응하라는 거예요? 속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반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반응하라는 거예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너무 중요한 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길 빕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거 아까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에베소 교회에게 보낸 거예요. 근데 여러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미 깨달았고 안 게 뭐죠? 영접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어디에 영접하는 거죠? 마음에. 그럼 여러분, 그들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clears throat> 마음에 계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늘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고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비밀에 머물러 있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세상에 나가면 세상에 머물러 있죠. 우리의 마음이 다른 것을 빼앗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마음에 머물러 계시게 한다는 말은 그리스도 예수가 주인이 되시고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를 살아주시고 그리스도 예수로 살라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다른 것에 빼앗기지 말라는 거예요. 거짓자에 빼앗기지 말고 세상에 빼앗기지 말고 내 자신에게도 빼앗기지 말고 내 마음속에 오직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는 사건으로 내 마음속에 날마다 그리스도가 나를 살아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비밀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무엇으로 해석돼야 되냐? 그리스도 예수로 해석돼야 되는 거예요. 저와 일어나는 사건이 무엇으로 해석돼야 되냐? 그리스도 예수로 해석돼야 되는 거예요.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면 안 돼. 마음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우리가 동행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비밀이 날마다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냐면 이렇게 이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사랑 속에 뿌리를 박고 터를 잡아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떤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사도 바울의 기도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떤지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수준을 뛰어넘는 절대적 사랑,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을 우리가 깨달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대사로, 저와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사랑을 알아야지만 세상을 이겨요.
예수의 사랑을 알아야지만 저와 여러분을 공격하는 사단을 이겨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근거가 어디에 있어야 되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제 새벽에 아버지의 사랑에 대해서 예수의 사랑에서 나눴지만 그 사랑을 실제로 체험하고 경험할 때만 저와 여러분의 세상을 이겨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교회에게 지금 쓰는 편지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 제목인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한 기도 제목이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저에게 주님의 사랑의 너비와 깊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떤지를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머물러 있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내 마음에 머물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사랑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의 사랑을 알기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은 인격적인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알아야지 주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건 관계예요. 여러분 모든 응답의 근거가 관계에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의 근거가 관계에 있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움직이는 거지. 신앙은 관계를 맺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하는 거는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관계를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깊은 관계, 주님을 깊이 사는 그 관계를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에베소를 향해서 그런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한 사도 바울의 삶에 중요한 고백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10절 보면 그러나 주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에게 있는 질병을 놓고 기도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기 위하여 나는 더욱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합니다. 어떻게 자기 약점을 자랑할 수 있겠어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렸던 건 뭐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떤지를 깨달은 거예요. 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깨달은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그 약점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해서 일어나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해서 나타나는 결과들이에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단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서만 있지 사단이 어떠함으로도 저와 여러분을 넘어뜨릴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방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여러분 왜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되죠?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약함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 약함이 나로 살자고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약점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머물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여러분, 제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저는 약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저는 약점이 많아서 그 약점 때문에 주님이 아니면 안 되는 걸 알아요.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아주 중요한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비밀은 뭐냐면 그에게 있는 약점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날마다 누구를 대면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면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약점이 여러분 사단이 갖다 줄 때는 상처가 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그 파수꾼이 되어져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아니면 한순간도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자가 되어져요. 복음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지금 사도 바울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그 말의 비밀을 알고 있는 거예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는 비밀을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로 살아야 되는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절대 주신 그 운명의 비밀이 뭐냐면 예수 아니면 살 수 없다요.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거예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해 나는 더욱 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잘 들어보세요. 병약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여러분, 이성적으로는 이 말이 이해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뭐예요? 병약, 병을 고치기 위해서, 모욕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궁핍이 아니라 부유케 되기 위해서, 박해가 아니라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은 거꾸로 얘기해요. 왜냐하면 이 땅의 영광이 성도에게 주어지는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영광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저 여러분 이 땅을 사는 자들이 아닌 거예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병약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 이건 여러분 전부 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시는 영적인 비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제가 어제 좀 우울했어요. 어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는데 이게 당이 더 심해져가지고 의사한테 좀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소리를 들었어요. 근데 마음이 너무 울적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했어요. 아니, 이거 갖고 내가 울적해야 되나? 근데 여러분, 제 안에 그런 마음이 생겨요. 나는 모든 삶 속에서 육신의 삶이고 영적인 삶이고 예수가 아니면 불가능하구나. 그리스도 예수가 아니면 불가능하구나. 그래서 제가 저녁 때 교회에서 기도하고 할 때 제가 하나님 앞에 그런 고백했어요. 하나님, 저는 정말 너무 연약한 것 같아요. 이거 하나 가지고도 우울하다고 이렇게 우울해지는 모습을 너무 연약한 것 같아요. 하나님, 내 안에 그리스도로 채워주세요. 난 예수가 아니면 안 돼요. 날 내 안에 복음으로 채워주세요. 계속 그렇게 기도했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는 이 연약함과 약점들은 예수를 누리게 하는 파수꾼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과 수준을 뛰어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의 너비와 깊이와 높이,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떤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만지심이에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건 전부 다 하나님의 만지심이에요. 그 비밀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일어나길 예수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여러분, 여기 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세상의 어떤 힘으로 그리스도의 일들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힘으로 그리스도를 위한 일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리고 그리스도의 일들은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일들은 언제 나타나죠? 우리가 예수를 바라볼 때 나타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독립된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일들이 나타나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 나타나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살 때 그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나는 오직 주님이어야 됩니다. 그 고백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 어떤 실력과 능력을 가지고 우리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했다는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이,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는 그 고백이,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그 고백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과 전혀 틀리죠. 그리스도를 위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이 병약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사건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왜냐? 그때 예수 그리스도 왕 되시고 그리스도 되시고 주 되신 비밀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내가 왜 강하죠? 내 약함으로 살지 않고 그리스도로 살기 때문에요. 우리의 강건함이 있으면 우리의 강건함으로 살려고 그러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약할 때 그리스도의 강건함으로 삽니다. 우리가 우리의 약할 때 우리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가 뭐냐면 우리로 살지 않고 예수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복음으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근심이 있어요. 고린도후서 7장 7절 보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아파하는 것은 회개를 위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 하나님의 뜻에 마음, 개역개정은 하나님의 뜻으로 근심하는 것, 하나님의 뜻에 근심하는 것, 공동번역에는 상심하는 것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근심할 수 있어요. 상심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다면 그것은 회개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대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이건 후회할 것이 없어요. 회개에 이르게 하고 구원에 이르게 해요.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 일로 마음 아파하는 것은 뭐에 이르게 한다고요? 죽음에 이르게 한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죠. 여러분, 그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그 근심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회개의 역사를 나타냅니다. 구원을 이뤄가게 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갈망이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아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예수 우리 마음에 거하게 하시 머물러 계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사도 바울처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그 말씀의 비밀을 깨닫고 누릴 수 있어요. 예수의 사랑을 알 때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영으로, 그리고 이 진리의 비밀이 생명으로 체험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4번은 내일 새벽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우리를 상속자로 세우신 그 사랑을 알게 하시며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항상 머물러 있도록 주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떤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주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는 그 말씀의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